저희 피케이디 티비를 방문해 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우한폐렴과 한국교회라는 책이 출간이 되었습니다. 이 책을 원하시는 분은 피케이 in Korea at 한멜레트로 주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한미동맹에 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내용은 약속으로서의 한미동맹, 종북좌파의 한미동맹 파괴, 한미 군사동맹 파괴, 우한, 우한폐렴 사태와 한미동맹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이 한미동맹에 관한 내용을 이야기할 만큼 자격이 있느냐 하는 것을 한번 생각해 보았습니다. 저는 미팔군 군목을 역임하고 미국에서 구백만 명이 모인 Promise Keepers 한국 대표 사역을 하고 유씨 버클리의 저희 가정이 visiting scholar로 체류하면서 연구하고 버클리 Korean Studies를 창립을 해서 책임을 맡았습니다. 그리고 Cornell University에서 방문 연구를 했습니다. 제가 드릴 말씀의 내용을 요약하면 문정권은 그동안 한국을 세계 십 위의 대국으로 성장시키도록 도와준 미국의 은혜를 저버리고 미국, 일본, 한국으로 이어지는 세계 제일의 자유 민주주의 해방 벨트를 파괴하고 중국, 러시아, 북한으로 이어지는 공산주의 대륙 벨트에 편승하려고 한미동맹을 파괴하고 있다 하는 것입니다. 이로 인해서 한미동맹을 통한 미국의 핵, 핵우산을 배제하고 핵무장을 할 수 있는 국내 원전은 파괴하여서 북한의 핵 위협에 대처하기는커녕 반대로 가면서 북한 핵 위협의 길을 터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한미동맹은 약속입니다. 근데 이 한미동맹의 약속을 파기하고 있습니다. 공산주의와 좌파의 나무는 거짓말입니다. 그런데 미국 문화의 뿌리는 약속입니다. 제가 사역하는 프라미스 키퍼스는 천구백구십칠 년도에 워싱턴 광장에서 백사십만 명이 모였습니다. 근데 Promise Keepers, 약속을 지키는 사람들 이라는 기관입니다. 미국 본부 방문 사역을 할 때에 저에게 설립자 사무실을 내주면서 마음대로 쓰라고 했습니다.
본부 전체 직원 기도회를 하는데 어, 피터가 참석했으니까 오늘 한국교회를 위해서 기도하자, 그렇게 했습니다. 어, 제가 미팔군 Promise Keepers 모임에 갔는데 미국 그 미군 기독 장교들이 기립해서 박수치면서 저를 격려해 주었습니다. 고등학생인 아들을 미국에 남겨둘 수가 없는데 채플 시간에 기도 요청을 하니까 어떤 미국인 교수 가정이 아들을 보살피고 키워주겠다, 그렇게 에, 이야기를 했습니다. 덕분에 아들이 에, 명문 대학원까지 잘 졸업을 했습니다. 광화문에서 태극기와 성조기를 휘날리면서 집회를 했는데 한미동맹입니다. 이승만 대통령은 한미 상호방위 조약을 끝까지 물고 늘어졌습니다. 아니 어떻게 한미 상호가 됩니까? 그러나 이승만 대통령의 이 한미 상호방위 조약 때문에 현재까지 우리나라가 안전한 나라 가운데서 세계 십 위에 십 위권에 진입하게 되었습니다. 종북 좌파는 미국, 일본, 한국 이 세계 제일의 자유민주주의 해양벨트 아닙니까? 이것을 파괴하고 중국, 러시아, 북한 벨트, 공산주의 대륙 벨트에 편승하려고 애를 쓰고 있습니다. 조선족과 중국 유학생들이 최근에 차이나 게이트 촛불 집회에 참여하고 선동하고 인터넷 댓글 부대, 청와대 청원 게시판 뭐 등에 참여하면서 한국 정치에 개입을 하고, 에, 문정권은 누구의 대통령이냐? 에? 중국의 대통령이냐? 에, 한국의 대통령이냐? 사대주의 입각에서 중국에게 은혜를 갖기 위해서 우한폐렴 사태에 중국인 입국을 금지를 하지 않아요. 그래서 결국 세계 제일의 우한폐렴 확진 국가가 돼버렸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시진핑을 모시려고. 시진핑을 모시고 중국, 북한, 한국의 잔치를 벌이고, 그래서 그 여세로 총선에서 한번 어? 예, 유리한 고지를 점하고자 했는데 자승자박이 돼가지고 이제 뭐 이, 이 우한폐렴 재앙, 재앙 가운데 에, 시진핑이 오겠어요? 트럼프가 열 가지를 제안했는데 다 묵살해버렸어요. 예, 세계 어느 나라가 미국 대통령이 제안하는 걸 열 가지를 전부 다 묵살하는 나라가 어디 있습니까? 그리고 뭐 중국이 요구하는 건 다 들어주는 겁니다.
북한의 핵무기 뭐 그렇게 염려할 건 없어요. 사실 우리나라의 핵개발 수준은 세계 제일입니다. 세계의 수주를 받고 있어요. 그 핵무장을 하면 되잖아요. 어, 그렇지 않으면 미국의 한미동맹에 의해서 미국의 핵우산의 보호를 어, 받으면 됩니다. 그런데 세계의 수주를 받는 원전을 어, 파괴하고 있습니다. 후쿠시마 뭐 이야기하면서. 근데 후쿠시마하고 우리나라의 원전하고는 다릅니다. 우리나라 원전은 미국식으로 돼서 문제가 생기면 바로 셧다운이 돼버려요. 예, 뭐 크게 염려 어, 할 필요가 없습니다. 근데 후쿠시마 이야기하면서 예, 반일 감정 조장하고 그 뭐 이 구걸해가지고 미국에 예, 가니까 정상회담 회담하러 간다. 뭐 트럼프가 이 분 만에 나가라 그랬어. 예, 일국의 대통령이 유엔 총회에서 연설한다 하는데 세계 각국 대표들이 나가버려요. 이렇게 망신살이를 하고 있다. 국제적인 고립. 한미 군사 동맹을 파괴하고 있어요. 저는 미군 참모총장 어, 메달을 어, 수여받았습니다. 어느 날 예, 이 미군 군목단이 주한미군 그 군, 한국 군목을 초청해서 만찬을 하는데 그 만찬장에 들어가니까 육이오 때 전사한 미군 군목들이 많더라고요. 그 군목들 사진을 쭉, 그 내용을 쭉 전시를 했어요. 이 command chaplain이 식사하기 전에 한국과 미국은 전쟁에서 함께 피를 흘리고 싸운 혈맹으로 이루어진 나라다. 뭐 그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이게 한미동맹 아닙니까? 미국의 비투 폭격기가 사십오 톤이에요. 근데 실제 비용은 사십오 톤 금보다도 더 비쌉니다. 뭐 이렇게 이 폭격기 같은 걸 뭐 이 김정은이 할 수가 없지요. 그러니까 돈이 적게 드는 핵미사일 뭐 가지고 어, 대응을 하겠다고 어, 합니다. 김정일이 소원이 육자회담이었습니다. 아, 아닙니다. 죄송합니다. 육자회담이 아니고 육자회담을 하지 말고 북미, 북한과 미국이 일 대 일 당대당으로 하자. 그거 안 됐지요. 그러나 김정은에게 트럼프는 어, 북미 회담을 하게 된 거 아닙니까? 예, 그래도 미국을 갖고 놀려고 하니까 되겠어요. 종북좌파는 전작권 환수를 통해서 한국군 사성 장군이 한미연합사를 지휘한다. 그렇게 뭐 이야기하고 있어요. 근데 미군이 다른 나라 지휘관의 지휘를 받은 적이 없습니다. NATO 사령관도 미군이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는 한미연합사 뭐 누가 하려면 해라.
아, 우리는 UN사령부로 간다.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아니, 미군의 어마어마한 무기 체계를 알지도 못하면서 어떻게 이 무기를 운용하는 작전 전개를 한국군 장군이 할 수 있다는 겁니까? 그리고 친중 친북 정부의 임명을 받은 장군에게 어떻게 미군을 갖다 붙입니까? 이천십칠 년에 미군이 단독으로 북한 선제 공격을 하려고 했습니다. 근데 주한미군인데 어떻게 이게 단독으로 합니까? 그 이유는 북한을 미군이 공격하면 한국군은 참전 안 한다 그랬어요. 그리고 육이오 때 한국군에 참전한 국가들에게 연락을 해가지고 앞으로 한국에 전쟁이 일어나도 오지 마라 이렇게 욕을 한 거예요. 지소미아 어, 조건부 연장을 했지요. 미국의 압박입니다. 한국에도 미, 무역 관세를 매기겠다. 뭐 그렇게 한 겁니다. 이 우한폐렴 사태와 한미동맹을 생각하면 이 어려운 때에 백악관의 펜스 부통령은 문정부에게 이 우한폐렴의 컨트롤 타워 역할을 맡길 수가 없다. 한국인들이 사십 퍼센트 이상 감염되기 전에 우리 미국이 도와야 된다. 한미 동맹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우리는 한미 동맹을 위해서 기도해야 합니다. 세계 제일의 청교도 정신으로 신앙으로 일구어진 이 세계 제일의 미국과 파트너십을 가지고 우리가 이토록 발전시켰는데 앞으로도 이 나라의 발전을 위해서 한미동맹을 굳건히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길 위해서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